더 깨끗하고 자신 있는 그날을 보내고 싶다면 화이트 탐폰을 써보세요. 슬림한 어플리케이터와 유연한 머리 부분, 미끄럼 방지 핑크젤 그립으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화이트 탐폰. 화이트 탐폰의 깨끗함을 경험할 준비 되셨나요? 손을 깨끗이 씻고 화이트 탐폰의 내포장을 벗겨주세요. 화이트 탐폰을 사용하기 전에 외통 머리 부분의 꽃잎 모양이 변형되어 있지 않은지, 흡수체는 잘 내장되어 있는지, 제거용 실이 단단히 고정되어 있는지 실을 살짝 당겨 확인하세요. 이제 삽입을 위해 엄지와 중지로 핑크젤 그립을 잡고 외통의 둥근 끝이 나를 향하게 하세요. 그리고 탐폰을 삽입하기에 가장 편안한 자세를 잡아보세요. 자세를 잡았다면 핑크젤 그립을 잡은 손가락이 몸에 닿을 때까지 외통을 부드럽게 넣어주세요. 외통을 다 삽입했다면 검지손가락으로 내통을 외통 안으로 끝까지 밀어 넣어주세요. 그러면 흡수체가 몸 안으로 쏙 들어가게 되죠. 8개 순간흡수 엠보싱 구조의 흡수체가 혈을 빠르게 흡수해 그날에도 샘 걱정 없이 안심할 수 있어요. 이제 외통과 내통을 모두 빼낸 뒤 제거용 실이 몸 밖으로 나와 있는지 확인하면 끝! 삽입 후 이물감이 느껴지신다고요? 흡수체 삽입 위치가 얕거나 정확한 위치에 들어가지 않아서 그래요. 그렇다면 새로운 탐폰으로 다시 한번 해보세요. 사용한 탐폰을 제거할 때는 긴장을 풀고 몸 밖으로 빼둔 제거용 실의 가장 안쪽을 잡고 천천히 당겨주세요. 사용한 어플리케이터와 흡수체는 포장지에 싸서 휴지통에 버리는 센스 아시죠? 부드럽게 쏙 삽입되는 어플리케이터. 손에 착 밀착되는 미끄럼 방지 핑크젤 그립. 8개 순간흡수 엠보싱 구조 흡수체. 여자의 몸에 꼭 맞춰 설계된 화이트 탐폰으로 그날의 깨끗함을 경험해보세요. 그날 더 깨끗하고 자신있게 화이트 탐폰.